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교수의 간호TV입니다. 간호조무사에 자주 출제되는 문제 알려드릴게요. 기초간호학에 자주 출제되는 문제입니다. 유방울혈은 모성간호에서 최근에 가장 출제가 많이 된 부분인데요. 수유 시작 후 대개 2일간 지속되고 대개 분만 2, 3일 후에 나타나며 자주 모유 수유를 하도록 격려해야 합니다. 2시간에서 4시간마다 유륜을 짜주든가 유방 펌프로 짜주며 감염된 유방을 비워줄 수 있습니다. 3, 4분 정도씩 유방에 찬물 찜질을 먼저 한 후에 더운 물 찜질을 하게 되면 유즙 분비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유방을 너무 자극하거나 마찰하지 말고 약간의 유두 자극을 하면서 산모용 브래지어로 받쳐주면 편하게 됩니다. 수유 전에는 깨끗한 수건으로 유두를 닦고 가능한 한 비누로 유두를 닦지 않아야 하는데 그 이유는 유분을 제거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중성 비누와 물로 유두 균열을 예방하도록 유두를 씻도록 하며 모유의 장점은 보통 산후 18시간부터 수유하는데 초유는 당분은 적지만 단백질과 무기질이 상당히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신생아에게 매우 영양분이 높고 아기의 장에서 태변을 배출시켜 장을 깨끗하게 해주는 완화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모유를 권장할 필요가 있습니다. 더 많은 동영상을 볼 수 있도록 구독 눌러주세요. 강교수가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